안녕하세요. 세븐데이즈투다이 제마입니다. 어저께 인파 주먹무기에 대해서 테스트했는데 그 부족한 부분 오늘 오류 확인됐다고 하니까 테스트 살짝 하고 보조무기 SMG에 대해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비를 스폰시키고 체력 회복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한 마리만. 체력은 250. 저는 체력이 지금 달고 있어요. 달아 있어요. 때리면 오, 기가 막힌데? 화이트 불러보죠. 화이트랑 상대하면은 사실 많이 힘듭니다. 스킬을 좀 찍어 놓긴 했어. 스킬을 찍어놔서 체력이 360이고 스태미나가 400이 넘어요. 인파는. 이번 레벨 300이라서 조금 더 그런 거 있지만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맞짱을 한번 까볼게요. 틱당 체력 3을 회복해요. 기절됐죠, 이거. 아, 기절 스킬 안 했네. 오, 공속 빨라진다. Overdrive. Overdrive 걸리면은 공속이 빨라지고. 오, 좋아요, 좋아요. 방금 테스트 했던 것 중에 말씀을 드리면, 컨트레이닝 이쪽은 아예 안 찍었어요. 스태미나 소모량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제 테스트했던 게 이거 부파 확률하고 적차시 C고 여기 드레인, 체력 드레인 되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컨트레인, overdrive, 크리티컬 확률, overdrive에서 있었는데, 뇌진탕, 강공시 넘어짐, 걸, 공격 사거리, 맥시멈 펀치, overdrive가 여기 있었나요?
이상하다. 이름이 바뀌었나? 아, 여기 있었나? 얘기를 어제 얘기를 했는데 오버드라이브가 오버드라이브인데 이거는 조금 컴퓨터랑 얘기를 <laughs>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어요. 아무튼 overdrive도 걸리고 피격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드레인 펀치도 있구나. 드레인 펀치의 피격시 overdrive 발동. 이게 overdrive 발동이라는 게 뭐냐면 공격 속도가 빨라지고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이게 걸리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좀비한테 맞아가지고 공속이 원래 이 속도인데 좀비하고 싸울 때 맞게 되면 공속이 좀 더 빨라져요. 그리고 공격 버프도 킬하면 5%씩에서 15%까지 올라가는 거 확인되었습니다. 약도 안 먹었는데 지금 체력이 얼마 안 달았죠. 이거는 피 흡수 때문에 그래요. 때렸을 때 피흡이 되기 때문에 이런 약한 애들 잡을 때는 훨씬 좋아진다는 거, 인파이터가 강해진다는 거 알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파이터 보조무기, 보조무기는 총이고요. 총 스킬 한번 봐봅시다. 총 스킬 off는 51레벨부터 됩니다. 여기 보면은 기관 단총 소모량, 내구도 소모량을 쭉 깎아주고 마지막에는 중간 단계는 사거리, 그 다음에 나중에는 연사력. 안 그래도 연사력 빠른데 연사력 15%까지 더 추가로 줍니다. 그 다음에 트레이닝 쪽 크리티컬 확률, 그 다음에 10렙 이하에 10렙 이상에 10렙이 넘어가면 재장전 속도 15%에서 올라갑니다. 재장전 속도. 그 다음에 heavy machine gun, 기동력이 마이너스가 되지만 기관단총 데미지가 상승을 해요. 그 다음에 총알의 발수가 늘어납니다. 이거 다 찍고 한 방에 또 테스트 할게요. 방어 무시 기능 생기고 데미지 상승 생기고요. 허실, 기관단총 사용 중에 재장전 이동 페널티, 연속 장전 시 다리 파괴 확률 생깁니다. 이동속도 페널티는 재장전 할 때 뛰는 거 말하는 거예요. 재장전 하면서 뛰는 거. 이 페널티를 30% 빠진다는 얘기예요. 다음, 일단 mastery부터 쭉 올려서 연사속도 증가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연사속도는 안 그래도 빠릅니다. 안 그래도 빨라요.
빠르죠? 근데 이거를 완전히 마스터 해봅시다. 기관단총은 내구도 소모량과 사거리 그리고 연사 속도를 더 상승시켜주는 거예요. 30발. 총알 나가는 소리가 다르죠. 15% 상승 확인. 기관단총의 크리티컬 확률은 사실 좀비를 잡아봐야지 확실하게 태가 나는 거라서 재장전 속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매우 느리죠. 재장전 속도 한번 올려볼게요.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살짝 차이가 납니다. 재장전 속도 15%, 15%였지? 15% 올라간 것 같고요. 헤비 머신건은 기관단총 사용 데미지 상승하는데 이동 속도가 쭉 떨어져요. 대신에 총알이 20발 더 들어갑니다. 마지막까지 총알 50발 들어갈 거고 기동력이 마이너스 30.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늦어진다는 거야. 뭐 올려볼게요. 30까지 다 올렸어요. 그러면 재장전하면 50발 들어가야 되겠죠? 오케이, 50발. 그 다음에 이동속도. 그렇게 느려지는 것 같지는 않은데 살짝 느려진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근데 인파 장점이 로드워크에 보면 기동력을 상승시켜줘요. 15%를. 그래서 지금 더 안 느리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15%를 찍었어요. 이 15%가 찍히면서 이 헤비 머신건의 30%를 상쇄시켜준 게 있어요. 15%만 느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방어 무시하고 데미지 증가. 지금도 데미지 증가가 돼 있을 텐데, 그 다음에 여기는 이동 이거거든요.
이동속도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 재장전할 때 이동속도 차이 납니다. 이거 약간 더 빠르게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리를 계속 명중시키면 다리가 파괴될 확률이 생기는 거고요. Slinger를 빼먹었네 이거. 데미지 상승과 방어 무시, 이거를 찍으면은 데미지가 꽤 상승될 텐데 요거는 같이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데미지 상승 되게 중요하니까요. 이게 머리를 한 방 딱 쏘면 데미지가 대충 100 데미지? 우와, SMG 데미지 이렇게 좋았어? 200 데미지인데? 거의 200 데미지 들어가는데요? 7, 5, 180 정도 들어가는구나. 180 데미지 정도 들어갑니다. 180 데미지. 지금 mastery에서 소모량만 증가하고 연속도 증가하고요. 트레이닝에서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하니까 아마 요거 들어갔을 수도 있고요. Heavy machine gun에서 데미지가 120% 상승을 합니다. 이거만 가지고 지금 화이트를 거의 학살을 하는 수준이에요. 그러면 180 정도 잡고 50% 정도 더 상승하고 방어무시 들어가는지 찍으면 50% 더 상승했겠죠. 똑같은 화이트로 지금 600, 260 데미지, 아니 220 데미지. 아까 170에서 180 데미지였으니까 아이, 두 발 썼다. 1500에서 1300, 200 데미지 정도. 200 데미지 정도.
600 데미지 정도로 들어갑니다. 이게 빛을 발하려면은 솔저가 있어야 돼. 사실 솔저로 테스트하는 게 좋은데 데미지 차이가 너무 안 나서 솔저로 하면은 430, 440, 120 데미지 정도, 120에서 130 데미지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허실까지 찍으면은 나머지는 큰 의미 없으니까 초기화 밀약을 먹고 할아버지 비약을 먹고요. 한번 총 쏴봅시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SMG가 재장전도 안 되고 다 안 됩니다. 600에서 총 한 방 땅, 땅 했으면은, 와, 데미지 안 바뀌는 거 봐. 20 데미지 바뀌어, 20 데미지. 어마어마하네. 아, 여기서 기관단총 데미지가 100개니까 50% 일단 상승하고 보는구나. 자, 일단 이 정도만 찍고 한번 땅 쏴보자. 30 데미지. 30 데미지. 30 데미지요. 이게 인파의 트레이닝을 찍으려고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아까는 프로그램으로 찍고 나온 거라서 좀 괜찮은데 다시 한번 테스트 해야 되니까 잠시만 기다릴게요. 어렵다 이거. 51렙 돼야지 저거 찍히거든. 그러니까 SMG는 탄창을 많이 최대한 꽂아가지고 발사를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관단총 마트 이렇게 보면 내구도 소모하면서 하나 찍혀요. 52에 두 개 찍히고 밑에 건 안 열립니다. 근데 여기까지 열어야 되니까 레벨 81레벨 가야 됩니다. 81레벨.
아, 안 되겠네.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일단은 제가 캐릭터 재접속을 좀 하겠습니다. 캐릭터를 다시 만들어서 하죠. 캐릭터를 다시 만들어서 트레이닝 찍혀있는 상태에서 해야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여러분한테 그런 게 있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SMG를 들고 트레이닝 100이 찍히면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50%가 상승돼요. 100까지 찍히려면 100렙이 넘어야 되겠지. 근데 그 트레이닝만 찍을 수 없으니까 100렙이 훨씬 넘어야 될 거고. 이제 그런데 여기서 그런데 100렙이 됐다고 해서 스킬 포인트가 100개만 있는 거 아닙니다. RPG 모드는 레벨업도 있고 스킬 포인트도 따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스킬 포인트를 얻어 가셔서 스킬을 좀 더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서 레벨업을 하시면 동시에 스킬 포인트가 2개, 3개도 생기겠죠. 그래서 원거리 무기 이 스킬은 50렙이 넘은 이후에 발생을 합니다. 그동안 각자 할 일들이 꽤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옷을 좀 입고 그 다음에 무기 SMG 들고요. 정화를 빼고 전진기 이제 인파이터를 들어봅시다. 인파이터 약을 수락하고 좀비를 불러내서 좀비를, 지금 난이도 insane이라서 애들이 생각보다 안 죽어요. 그래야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할 때도 insane으로 할 건데 그걸 맞출 수 있어서 테스트를 insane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인파 직업 완료되면서 스킬 포인트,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상입니다. 자, 기관단총의 재장전 시 이동 시간은 나중에 테스트 되고, 이거 방무를 찍을 거예요. 지금 솔저로 테스트를 하면, 자, 솔저의 체력을 보면 당장에 1800, 1790, 60 데미지 정도 들어가요. 60 데미지, 60, 62 데미지, 62 데미지. 네, 여기서 방어 무시와 데미지를 동시에 올리면 방무와 10%, 방무 10% 데미지 25% 증가, 1560, 1570, 여기도 70 데미지 정도 들어갔네요. 지금 70 데미지 찍으면 20%에 50%, 70 데미지였죠. 80, 83 정도?
70, 83, 86, 90, 83에서 84 정도 되네요. 83에서 84 정도. 데미지는 그 다음에 heavy machine gun은 데미지 상승 120% 상승시켜 봅시다. 조금만 더 20%까지 하면 120% 상승한 겁니다. 120% 상승하면서 매거진 20발 늘어났기 때문에 50발 꼽겠죠. 50발 꽂고 데미지 800대 빵 때리면 120 정도? 120 정도 들어가네요, 데미지. 데미지가 상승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120%라고 하면 SMG의 기본 데미지를 말하는 겁니다. SMG의 기본 데미지에 120% 상승하는 거예요. 데미지 상승은 조금씩 조금씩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네요. 트레이닝하면 크리티컬 확률이 있으니까 아마 쏘다가 잘 맞으면 피가 뻥 하고 떨어질 거다. 여기서 보면 여기서 50% 가져가고 기관단총, 여기서 120% 가져가고 여기서 또 50% 가져가고 방어무시, 이 방어무시 플러스 20%가 방어를 무시한다는 얘기예요. 이상하게 해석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SMG는 큰 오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먹무기 체력 흡수나 데미지 상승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가디언 알아봤고요. 내일은 또 다음 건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너를 지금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이게 건너가 주 캐릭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기억하고 있으신데, 여기 이제 커피님 오늘 열심히 작업하셔가지고 이게 이제 서브 직업을 만들고 있어요. 서브 직업을 만들고 있고, 이 서브 직업과의 연계성도 꽤 생각을 해 주셔야 할 거라고 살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 직업과 서브 직업을 뭘 선택해야 캐릭터가 좀 더 즐겁게 게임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세븐데이즈투다이 채만이었습니다. 안녕.